1989년 브라질산 최고의 오렌지를 발견하고 따봉 하면서 엄지척을 들어올린 광고가 있었습니다. 따봉은 이 브라질어로 최고, 브라질말로 최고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히브리서는 바로 예수님이 최고요 따봉임을 가르쳐주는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AD 60년대 유대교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개종한 유대 크리스찬들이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11장에 보면은 결박과 옥에 갇힘과 돌로 침과 톱으로 켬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은 보호를 받고 잘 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현실 앞에 유대 크리스찬들은 흔들렸습니다. 괜히 개종한 것 아닌가 하는 회의가 들었습니다. 히브리서는 이때 흔들리는 유대 크리스찬들에게 예수님이 최고임을 상기시켜주기에 쓴 서신서라고 하고 있습니다. 김한대로 목자님이 이호샘 목자님 장례식을 마치고 또 제베프 수양회를 섬기다 연골이 다치고 통풍으로 다리가 불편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 무기력해지고 흔들렸다고 수양회 때 소감을 한마디 발표했습니다. 건강 문제, 자녀 문제, 직장 문제 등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다 보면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저희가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다시 예수님이 최고이심을 붙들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따봉이심을 발견하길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유대인들이 우러러보는 선지자나 천사들과도 비교할 수 없이 크고 위대하신 예수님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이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훨씬 크고 위대하신 분임을 배우길 기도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선지자와도 비교할 수 없이 탁월하십니다. 1, 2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옛적에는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열왕기상 17장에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아니하리라 말하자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아합 왕을 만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하자 바람이 일고 하늘이 캄캄해지더니 3년 만에 큰 비가 내렸습니다. 죽은 사르밧 과부의 아들에게 아이의 혼이 그의 몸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자 떠난 혼이 다시 돌아와 죽은 아이가 살아났습니다. 아브라함과 모세를 하나님은 또 선지자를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애굽의 장자 재앙을 명하자 사람이나 짐승이나 첫 태생이 하루아침에 죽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옛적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선지자들의 권세와 위엄은 대단했습니다. 아마 하나님 보듯이 우러러 보았을 것입니다. 열왕기하 13장에 보면 엘리사가 죽을 때 예루살렘 성전을 열고 금과 은과 기물을 빼앗아간 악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눈물을 흘리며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하며 부르는 것을 봅니다. 선지자들이 이렇게 이 악한 왕이 아버지라고 부를 정도로 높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런 선지자가 아닌 아들을 통해서 이제부터 말씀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럼 아들은 얼마나 위대하고 크신 분일까요? 2절 하반절에서 3절을 보십시오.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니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은 만유의 상속자가 되십니다. 천지 만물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건물주 앞에 가면 왠지 기가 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만유의 온 세상의 소유주가 되십니다. 둘째, 예수님은 세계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무능한 상속자가 아니라 모든 세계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셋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나타납니다.
넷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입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삼위일체로서 하나님과 동일 본체이십니다. 대체 예수님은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십니다. 온 우주의 만물의 질서가 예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를 정결케 하십니다. 세상에 어느 누구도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 절대 권력을 가진 다윗 왕도 자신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뼈가 쇠하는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은 주홍같이 붉은 우리의 죄를 눈같이 희게 해 주십니다. 점없고 흠없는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어떤 죄도 정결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자유한 인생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일곱째, 예수님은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만유에 대한 심판권을 갖고 계십니다. 이제 말씀을 전하는 아들은 창조주요, 구속주요, 심판주입니다. 알파요, 오메가가 되십니다. 선지자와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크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둘째, 예수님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4절, 5절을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유대인들에게 천사는 선지자 이상으로 뛰어난 존재였습니다. 선지자들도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갈수양의 주제 3강 말씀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칼을 집어 들었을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며 스톱시키신 분이 바로 천사입니다. 창세기 22장 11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는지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천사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러나 비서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coughs> 비서가 아무리 일을 잘한다고 그의 기업을 상속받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기업의 상속자가 되십니다. 7절 8절을 보십시오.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를 불꽃으로 삼으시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니다. 천사들을 바람처럼 불꽃처럼 사용하셨습니다. 바람, 불꽃, 천둥 이런 현상을 보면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제 전남대 축제할 때 이 불꽃 축제를 했는데 그냥 대단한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계시의 도구이지 본질은 아닙니다. 10절에서 또 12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지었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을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천사는 피조물입니다. 피조물은 낡아지는 의복과 같습니다. 변하게 됩니다. 없어집니다. 제가 입은 옷이 20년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지랑 같이 입고 올랐는데 바지가 곰팡이가 껴가지고 작년에 안 빨았나 봅니다. 못 입고 다른 바지를 입고 이 좋은 옷이 곰팡이 끼니까 입을 수가 없어 이렇게 변했습니다. 천사는 상속자를 섬기는 또 영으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반면 예수님은 어떠합니까? 태초에 땅에 기초를 두시고 하늘을 손수 지으신 창조주가 되십니다. 그의 보좌는 영영하십니다. 연대가 다함이 없으십니다. 영원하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는 공평과 정의로 충만합니다. 옛적에는 선지자 천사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예수님을 통해서, 위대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을 보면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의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요 부활의 주요 그의 능력으로 만물을 다스리고 죄를 사하는 능력을 가지신 영원하신 예수님, 최고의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보내주셨습니다. 이제는 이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가을수양회 심포지엄 발표 때 이호철 형제가 발표한 손양원 목사님의 심포지엄을 들으면서 너무나 가슴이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공산당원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목사님은 너무나도 큰 상실감과 슬픔에 휩싸여 어둠에 잠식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때 이인재 전도사님이 손 목사 정신 차리시오. 우리는 과거에 감옥에서 순교하기를 원했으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순교를 허락하지 않으셨소. 오늘 젊고 아름다운 두 아들을 순교의 제물로 바친 것이 어찌 그리 아깝소 하고 이렇게 책망을 했습니다. 아들이 천국에 갔다고 하였습니다. 두 아들이 죽었는데 정신 차리시오 한다면은 누구 다 이렇게 정신을 차릴 수 있겠습니까? 아마 친구 가서 이런 말을 했다가는 큰일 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에 들어오신 손 목사님 마음에 들어오신 성령께서 죽음이 천국 입성임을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정신을 차린 것입니다. 9절 말씀에 보면은 주의 하나님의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에는 이 즐거움의 기쁨의 영이 있습니다. 이 성령께서 임하셔서 이 천국이 이 땅보다 더 즐겁고 좋은 곳임을 가르쳐 주셨을 것입니다. 그럴 때 어둠에서 빛으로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3절에서는 예수만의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최고의 보화가 되십니다. 최고 보화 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우리 안에 성령으로 들어오신 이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실 때 어떤 환난과 어려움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5, 37절은 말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을 이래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 최고가 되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직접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한 다리 건너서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을 붙들고 교제하면 우리는 능히 승리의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손양원 목사처럼 어떤 슬픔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예수님은 창조주가 되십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붙드셨습니다. 죄를 사하는 능력을 갖고 계십니다. 부활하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장차 심판주로 오실 것입니다. 이 예수님은 세상 그 무엇보다도 최고가 되십니다. 제가 이 세상 최고 되신 예수님을 굳게 붙들기를 기도합니다.